자, 이십이는 명제죠. 명제는 명제인 걸 물어요. 명제가 아닌 건 추상적이거나 아니면 X가 있거나. X가 있는데 이면이 있으면 명제예요. 그 다음에 참인 명제 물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물어요? 대우, 역 이렇게 물어보죠. 자, 참일 때 반드시 참이 되는 애를 뭐라고 부르죠?
대우.
대우라고 부르죠. 대우는 애랑 얘는 뭐예요?
바꾸면서
바꾸면서 뭐 하는 거예요?
부정.
부정하는 그런 문제가 되고, 여기서 그냥 물었을 때 대우가 답이에요. 그렇죠? 참일 때 반드시 참이 되는 애는 대우밖에는 없어요. 됐죠?
음.
다음 가도 되죠?
네.
자, 다음 중 항상 참인 걸 물었어요. 지금 뭘 물은 거예요? 대우를 물었죠.
예.
시험 문제 대우가 참이라고 알려주고 그 다음 시험에는 대우를 구하라고 했죠. 구하시면 되죠. 이면을 상대로 해서 두 개를 찾으시고요. 자, 부정해 주시면 돼요. 뭐죠? 넓이가 다르면 뭐가 된다?
합동이 아니,
합동이 아니다. 넓이가 다르면 합동이 아니다.
아니, 사 번.
몇 번에 있어요? 사 번에 있죠. 본명제가 참일 때 반드시 참이 되는 건 대우예요. 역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
그냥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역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다음 보죠.
이런 말, 이런 말 좀 어려워.
자, 또 대우를 물었습니다. 대우, 대우, 대우. 지금 삼 연속 대우죠? 자, 요렇게가 뭐 해줘야 된다고요?
그죠? 부정해야 돼요.
부정해줘야 됩니다. X의 제곱이 뭐가 아니면 일이 아니면 X는 뭐가 아니다?
일이 아니면 일이 아니다.
일이 아니다. 자, 대우, 대우, 대우.
사 번.
끝까지 대우를 묻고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대우, 대우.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는 봤어요. 또 대우인가?
또 대우.
또 대우예요.
음.
대우는 뭐 한다고요?
부정.
부정.
바꾼 거 부정.
자, 이렇게. Q의 부정은 뭐예요? Not Q.
Q.
그렇죠. 아니면 자, P가 아니다.
나 P. 피가 사 번.
몇 번에 있죠? 이렇게 보이시죠? 자, 네 번 연속 대우예요.
대우.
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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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우. 쭉 나왔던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럼 이천십육 년도에는 문제가 바뀌었을까요?
예.
어, 바뀌었네요.
예.
자, 참인 걸 물었네요, 그냥.
예.
자, 이건 그냥 논리적으로 잘 따져보시면 돼요. 일 더하기 이가 삼이죠?
예.
삼이 어떻게 오보다 크겠어요?
예.
B. 일 더하기 삼은 뭐예요? 사죠?
예.
어떻게 같겠어요? B.
예.
S가 뭐죠?
이.
자, 이를 넣어요. 이 곱하기 이는 뭐죠?
사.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
삼 번.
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참인 명제로 갑자기 갈아탔네요, 얘가.
예.
다시 이천십육 년도에 다시 또 참인 걸 또 나왔네요.
예.
그쵸? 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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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예.
자, 사 더하기 삼은 몇이에요?
칠. 칠.
말이 안 되죠?
예.
이 엑스 더하기 삼이 오예요. 얘는 조건식이라 그래서 얘는 뭐예요?
맞아요. 뭐가
명제 자체가 아니에요.
음.
삼은 육의 약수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쉽죠?
좀 쉬운 걸로 나왔네.
음.
삼은 육의 약수가 당연하죠.
네.
그렇죠? 자, 그래서 대우, 대우, 대우. 그 다음에 참참 이렇게 나왔네. 바뀌었나요? 참이 아닌 걸로? 어, 다시 나왔네.
역으로.
이번엔 역이네요.
역.
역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예.
근데 나와 있으니까 푸는 거예요, 그냥.
고기만
역은 바꾸기만 하는 거예요.
예.
뭐이면?
팔이면 사이다.
팔이면 뭐이다? 팔이면 사이다 어디 있어요?
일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됐죠? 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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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역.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자, 다음은 뭘까요, 이번에는?
명제가 아닌 거예요.
아, 이번엔 명제는 아까 조건식 같죠?
예.
요 문제에서 N은 명제 자체가 아닙니다라고 언급이 됐죠?
예.
그래서 시험 문제 바로 나온 거죠. 한 다리 건너서 바로.
예. 음.
다음 중 뭐가 아닌 거예요? 명제가 아닌 거죠.
명제가 아닌 거.
아, X가 있는 거예요. 몇 번에 있죠?
일 번.
일 번에 있죠. 근데 N은 명제가 맞아요.
예.
왜냐면 이면이 붙으면 무조건 명제가 되고요.
예.
거기다가 일로 뭐가 되죠? 일 더하기 삼은 뭐예요? 사죠.
사.
사는 이보다 크기도 하죠.
예.
그래서 얘는 참인 명제.
음.
이제 심지어는 참인 명제가 되겠네요.
음.
그렇죠? 이제 더 이상 나올 게 없나 봐요. 여기까지인가 봐요, 명제는. 다음은요. 다시 또 리턴 됐어요. 이천십팔 년도죠. 자, 이천십팔 두 개, 이천십구 두 개, 합이 네 개가 어떤 패턴을 갖는지 보자고요. 대우죠?
음.
대우는 뭐 해준다고요?
부정, 부정하면서
부정해야 돼요. 직이 아니면 뭐가 아니다?
정이 아니다.
정이 아니다. 직이 아니면 정이 아니다. 어디 있어요?
사 번에.
사 번이 답이 된다. 뭐 그런 문제가 되겠죠.
사 번은 많이. 그렇다고 사 번 찍으면 안 돼.
자, 그렇죠.
큰일 나.
대우가 무조건 사 번에 있는 건 아니죠.
음, 바꿔놓을 수도 있.
네. 자, 대우를 물었고, 아까 봤죠? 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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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그 다음에 뭐 그런 식으로 나왔는데, 얘도 대우, 대우, 대우 나오더니 다시 참이 나왔네요.
예.
자, 참의 명제가 아닌 거를 물었어요.
아닌 것은.
정사각형, 직사각형이다 맞고요. 십이의 약수는 엄청나게 많아요.
예.
육의 약수가 많죠.
예.
십이가 어떻게 육의 약수가 되겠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답은 틀렸네. 답은 이 번이 되겠네.
이 번.
되겠네. 다음 나머지는 참인가 봐요. 자, 이, 자, 이천십구 년도 가죠. 두 번 남았죠.
영.
어때? 이번에는 역을 물었네요.
역을 배우.
그럼 다음번에는 대우겠죠. 자, 이게 뭐이면?
사이.
자, 사의 배수이면 뭐가 된다? 짝수이다. 사의 배수이면 짝수가 어디 있어요?
일 번에.
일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자, 역을 물었으면 다음에는 뭘 묻겠어요? 대우를 묻겠죠.
배우.
대우를 물었을 가능성이 제일 커요. 맞네요.
음.
대우. 맞죠? 대우를 물었으면 다음번에는 뭘 물을까요? 역이나 참이나 둘 중 하나가 나오겠죠? 역은 그냥 바꾸기만 하는 거고요.
네.
대우는 뭐 하는 거죠? 바꾸면서 부정하는 거예요.
부정하는.
크다의 부정은 뭐죠?
작, 작거나 같거나.
작다가 아니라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같거나 작다.
이렇게. 그래서 x의 제곱 작거나 같다가 어디 있어요?
사, 사 번.
사 번에 있네요. 다시 똑같은 문제로 대우를 묻고 얘가 내용이 바꿨을 수도 있겠죠. 그거는 모를 것 같아요. 자, 질문 있으세요?
아니요.
없죠?